양메이님.
여기에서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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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? 뭐야?
뭐야?
류이트 탱크
애덕님,
목이 뭐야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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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. 진짜 모야인 상황이에요.
아니,
들어보세요. 자 들어보세요. 진짜 들으면 깜짝
어, 어.
얘기해보세요.
갑자기 우리 안개가 꼈죠. 모래바람이 불었어요. 시야가 싹 사라졌는데 제가 갑자기 계단
맞아요.
네, 네.
청소를 하고 있던 와중에 갑자기 시야가 좁아지는 거예요 더.
예, 예.
그랬더니 양메이님 뱃속에 제가 들어갔더라고요.
예, 예.
그랬더니 양메이님이 쭉
어?
아.
올라가다가 갑자기 양메이님이 죽고 제 밑에 시체가 생겼어요. 근데 모래바람 때문에 누군지 못 봤어. 모래바람 때문에.
아, 어떻게 열렸구나.
잠깐만,
네.
배가 열렸구나.
야, 그럼 우리 오리 한 마리만 남아 있는 거야?
정원에서 아래쪽 피라미드 입구 쪽으로 내려가셨거든요.
오.
그 살인범이 정원에서 피라미드 입구 입구 쪽으로.
정원에서 아래쪽 피라미드 입구.
나 발언 한번 하겠네.
네네.
나랑 유콘 소저가 지금 한 시 방향에 피라미드 한 시 쪽에 있었어, 우리 둘은.
맞아요.
음.
뒤잡고 있었어요.
전 지금 안뜰에 있어요.
전 사원 경내 쪽으로 돌아다니고 있었어요.
이거 위치가 어디라고 해도?
저, 저 잠깐 정리하면은 제가 유리리님 메인, 어.
정확히
그럼 애덕님 지금 메인님 뱃속에서 나온 거고 오리든 누군가가 메인님 썰어서 지금 탈출하신 거죠?
네, 그래서 그 위치가 지금 중요할 것 같아요. 정확한 제가 모래바람 불어가지고 진짜 안 보였거든요. 그래서 정원에서 피라미드 입구
그쪽
아니야.
네.
이건 서로 확인해 줄 수 있어.
그러니까
유리리님이긴 유리리님이 있긴 해요.
피라미드에서 정원 쪽으로 내려온 사람을 찾아야 돼요.
아니요, 저는 유리리님 갔던 방향에 저는 위로 빠져서 지금 방구 처리실 왼쪽이고요.
어.
아까 모래바람 불 때 유리리님이 오른쪽으로 무빙 치시고 저는 위쪽 무빙에서 지금 제가 딱 멈춘 시점에 오토님이 제 위에 있거든요.
근데 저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?
그럼 지금 누가 뭐?
네.
그 누가 죽으신 죽이신지는 모르겠지만 광견 메인님을 죽여주신 살인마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목숨을 구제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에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얼굴을 봤었어도 한 번은 지나갔을 겁니다. 제 생명의 은인이신 오리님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